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여러분, 요새 너무 에? 제가 뭐 페고 할 때마다 기기는 어 게임을 못한다, 게임을 못한다는 그런 프레임이 너무 씌워져 있어가지고 오늘은 그 프레임을 벗기기 위해서 한번 예, 발렌타인 고난이도 첼던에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해서 오랜만에 약간 게임잘, 게임을 잘하는 이미지를 여러분들에게 심어주기 위해서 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기믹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첼던 입장 시 이번 첼던의 공략 포인트가 뜨는데 천사는 선의 소원을, 악마는 악의 소원을 이뤄준다고 하고 반대의 특성에게는 강력한 재앙이 덮친다고 하며 천사와 악마를 공격 시 선과 악 특성이 부여가 된다고 하는데요. 또 게이지 브레이크 시 선과 악에 대한 특방이 부여된다고 합니다. 저는 이번 첼던을 누구로 가냐, 바로 수영복 이부키도지로 가도록 할 건데 사실 룰라와 어벤져가 나와서 마땅히 쓸만한 서번트가 없어서 수부키를 골랐더니 마침 수부키의 속성이 선도, 악도, 심지어 중립도 아닌 여름 속성이라 이번 기믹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것 같아서 골랐고, 먼저 전투 시작 시 체력 십오만과 브레이크 두 개인 천사 카렌과 체력 이십육만과 브레이크 한 개인 악마 악리마유가 있는데 카렌은 천속성 여성 서번트에 신성 특성이 있고 히든 속성은 질서선에, 악리마유는 인속성 남성 서번트에 히든 속성은 혼돈악으로, 두 서번트는 진짜 성별부터 속성까지 정반대라서 정말 어떤 특공 서번트를 데려가야 할지 고민인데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선속성 서번트는 카렌의 특공이 들어가는 서번트, 악속성 서번트는 악리마유의 특공이 들어가는 서번트를 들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전투 시작 시 아군 전체에게 선과 악 관련 기믹을 부여하는데 악속성일 때 보구 위력업과 선속성일 때 보구 봉인, 악속성일 때 공격 시 저주 상태 부여와 선속성일 때 매턴 종료 시 저주 상태 부여, 악속성일 때 공격력업과 선속성일 때 공격력 다운, 선속성일 때 매턴 에이치피 천 회복과 악속성일 때 공격 시 공격 강화 상태 한 개 해제, 선속성일 때 크리티컬 위력업과 악속성일 때 턴 종료 시 확률로 매혹, 선속성일 때 약진해성업과 악속성일 때 공격 시 방어 강화 상태 한 개 해제, 이 여섯 개의 기믹이 전투 시작 시 랜덤으로 부여가 되고 또 홀수턴 시작마다 다시 부여가 되는데 만약 자신이 선 악특성 서번트를 사용할 시 그냥 저기서 좋은 버프가 걸릴 때까지 리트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악마는 전투 시작 시 자신에게 악특공 상태와 보구 봉인 상태를 부여하고 기본적으로 공격을 받으면 적 한 명에게 확률로 악특성을 부여하는 상태와 천사가 필드에서 사라지면 자신에게 점점 효과가 올라가는 공격력 다운과 방어력 다운 상태를 부여합니다. 또 천사는 공격을 받으면 적 한 명에게 확률로 선특성을 부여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저처럼 선과 악특성이 아닌 서번트를 사용해도 이 스킬 때문에 강제적으로 선 악특성이 부여가 되기 때문에 케밥의 보구 같은 약체 해제 상태를 가져가는 게 중요합니다. 아무튼 악마는 첫 번째 브레이크 시 오 회짜리 악특성에 대한 특방 상태를 부여하고 똑같이 오 회짜리 거츠 그리고 보구 봉인 상태를 해제하고 차지가 max가 되어 바로 보구를 사용하는데요. 다행히 거츠는 에이치피 일짜리 거츠라서 부담이 되진 않지만 악리마유의 보구인 베르그 아베스타는 무적이 걸려있던 대속정 방어가 걸려있던 주는 데미지를 배로 반사하기 때문에 보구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천사는 첫 번째 브레이크 시 선특공과 전열의 삼 턴짜리 공격력 다운과 약진성 다운 상태를 부여합니다. 천사는 마지막 브레이크 시 오 회짜리 선특방 상태와 매턴 차지 증가 상태, 또 전열의 혼돈 특성을 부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천사는 퇴장 시 악마에게 공격력 up과 방어력 up 상태를 부여하는데 두 서번트의 브레이크를 같은 타이밍에 까면 어차피 공격력 up과 방어력 up이 부여가 되어 있어도 체력은 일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별다른 효과는 없겠고, 또 악마는 퇴장 시 천사에게 매턴 차지 증가 상태를 부여하고 보급 위력업 상태를 주는데 마찬가지로 비슷한 타이밍에 격파 시 악마보다 천사가 먼저 퇴장하기 때문에 이 기믹은 볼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 조합으로 한번 챌던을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みんな、ついてきて。
さっさと済ませよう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바로 모든 버프를 주면 될 것 같습니다.
サマータイム。フレーフレー、おいしい。君も一緒に休む。動いていこうか。いやー、暑い暑い。
그리고 오더 체인지로 후열에 있는 항눈나와 교환을 해주고요. 항눈나도 모든 스킬 다 사용해주고,
好みのお色はな、好みのお色は何かしら。命を紡いで仕立てましょう。
그리고 케밥의 엠피 획득량 up이랑 아츠뻥을 주고, 그리고 악마한테 시작하자마자 간드를 걸어야 됩니다.
まだね。今のうちに準備を。
왜 그러냐? 악마는 브레이크가 까지면은 바로 게이지가 풀이 되고 보구를 사용하기 때문에 악리마유의 보구인 베르그 아베스타는 대속정 방어가 있던 무적이 있던 그 모든 걸 뚫고 오는 반사보구라서 무조건 스턴을 걸어줘야지 공략이 수월해집니다. 그리고 바로 어... 항눈나 보구, 이부키 보구, 평타.
アトリエ開放。こうご期待。オッケー。え、仕様変更？やれますとも。恩返し。いざ打ち上げオールナイト。
夏の女神が衆生に告げる。踊りなさいな、騒ぎなさいな。すっきり。
자, 보시면은 방금 보구를 사용했을 때 선특성과 악특성이 부여가 된 걸 보셨죠?
あいた。
그래서 이런 거를 빨리 해제를 해줘야 됩니다.
頭から食べちゃうぞ。
ドキドキするでしょ。アムール。
자, 보시듯 이렇게 게이지가 풀이 되고 공뻥 써주고 아츠뻥 써주고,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무조건 이번 라운드에 이 악마의 피를 다 까줘야 되기 때문에 공격력업을 여기서 미리 쓰겠습니다.
今のうちに準備を。はい、できた。
그리고 프렌드 케밥이 보구 레벨이 좀 더 높으니까 프렌드 케밥 보고 수부키 보고 평타.
運命。それはいつか来る兆しの星。誰に呼ばれるまでもなく、あなたは星をかざすでしょう。
アラウンドカリバーン。
특공이 안 들어가서 딜이 좀 부족할 거예요.
夏の女 神が衆生に告げる。踊りなさいな、騒ぎなさいな。
すっきり。
역시 좀 부족하죠. 거치를 까주면 됩니다.
来てます、来てます。
行くぜ、てめえの自業自得だ。
大きすぎるかしら。
근데요, 제가 생각한 게 이거 수부키 command code에 저주나 막 화상 같은 거 부여하면은 이거 거치 좀 깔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바로 실행. 한번 수부키 command에 거치를 최대한 빨리 깔 수 있게 화상이랑 저주 command code를 부여를 해보겠습니다. 이러면 command 하나만 나와도 바로 깔 수 있겠네.
わ、
아무튼 화상과 저주와 독 command code를 부여했으니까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케밥 보고 수부키 보고 그리고 수부키 평타.
運 命。あなたは星をかざすでしょう。アラウンドカリバーン。
息吹の御霊、八脈怒涛。
나이스.
あいた。ロンダリング。心が洗われます。
行くぜ、てめえの自業自得だ。
베르그.
支 配してあげましょう。
아, 체력이 회복되는구나 바로. 그 다음에 들어가고, 아 이런. 그리고 수부키한테 악특성이 두 개나 부여있고 혼돈 특성까지 부여있기 때문에, 부여되어 있기 때문에 뻥 여기까지 주고.
戦いですから。白兵、行きます。
어 잠깐만, 이거 그냥 깰 수 있겠는데? 왜냐면은 카렌이 선특방인데 지금 이부키한테는 악특성밖에 부여가 되어있지 않단 말이에요. 악특성이랑 혼돈특성? 그러면 굳이 케밥 보고 쓸 필요 없이 버스터 보고 아치하면 끝나지. 그치? 보구로 천사악마 동시에 쓸고.
夏が来たりてかぎろい揺れて、雨が来たりて命が騒ぐ。息吹の御霊、八脈怒涛。
素直ではありません。
어? 아, 잡는구나.
三つの教えで、えい。
깜짝이야.
すみません。
우측 까고.
逆島に死 ねベルクアメス。
아, 그래도 안 끝나는구나.
あ、加減間違えちゃった。悪い な。
괜찮습니다. 어차피 이런, 이런 던전이 맞아요.
悪いな。
さっさと済ませようぜ。
음, 독상태로 하나 까이고 마지막 후열에 나오는 서번트로 평타를 치면은 클리어가 되겠습니다.
頭から食べちゃうぞ。
아마 수부키가 보구렙이 일만 더 높았으면은 이 라운드 때 수부키 보구로 오십 면만 다 까고 평타로 거치 한번 까고 해서 아마 삼 라운드 최단 클리어 가능했을 것 같은데 제 수부키가 보구 이 레벨이어가지고 불가능했네요. 아무튼 이렇게 남은 거는 그냥 평타로 깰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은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いいさ。
さて、次はど こに向かうん だい？
나 근데 도커맨드 부여 왜 했냐? 어차피 이번 턴에 끝나는 건데? 어차피 거츠 이 회 삼 회 남아있어도 푸말 평타, 항눈나 평타, 푸말 평타 이런 식으로 했으면은 다 까서 클리어하는 건데 나 왜 화상 command 코드를 줬지? 오픈하러 다 열어주겠습니다.